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환희사랑입니다. 오늘은 가드닝을 하면서 꽃도 따주고 또 전잎도 따져가면서 여러가지 일들을 바쁘게 했어요. 그러면서 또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담아보는데 끝까지 또 즐겁게 봐주세요. 피나타 라벤더인데요. 이 아이들이 꽃이 보라색으로 너무 예쁘게 펴주는데 너무 길어가지고 나풀거려서 좀 아깝지만 싹둑 자르려고 했는데 아까워서 못 자르고요. 꽃봉오리들이 있어서 꽃대만 잘라서 이렇게 미니 화병을 만들었답니다. 보라색 꽃이 참 예쁘죠. 베고니아 존인데요. 베고니아들이 이렇게 너무 잘 자라서 자구도 이렇게 내주며 이렇게 새순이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. 참 귀엽죠? 그래서 오늘은 좀 가지도 쳐주며 개체수를 좀 늘려볼까 해요. 화이트 아이스, 정말 싱그럽고 너무 예쁜 아이죠. 밑에서 이렇게 자구가 올라오고 있답니다. 모리스 아메인데요. 이 아이도 밑에서 자구가 이렇게 큼지막하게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핑크빛, 은빛으로 이렇게 반짝거리면서 정말 예쁜 아이인데요. 이 아이도 좀 잘라서 밑에 아이들이 쑥쑥 자라도록 도와주려고 해요. 머큘라타인데요. 이 아이는 한번 밑에서 잘라준 적이 있어가지고 아직 자르는 시기가 안 돼서 이 아이는 계속 놔둘 겁니다. 스노우캡, 너무 길게 자랐죠? 무서울 정도로 자랐는데요. 이 아이도 밑에서 또 자구가 올라오네요. 그래서 위에서 좀 얘도 한번 가지를 쳐줄 거예요. 이런 사이에서 또 새순들이 있기 때문에 잘라주면 또 그 아이들이 잘 자랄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잘랐답니다. 목 베고니아들은 물꽂이 해놓으면 100% 뿌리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서 개체수도 늘릴 수 있기 때문에 취미생활로 아주 즐거움을 주는 아이들이죠. 밑에 아이들이 잘 자라겠죠? 신바트, 이 아이도 이 밑에서 자구들이 정말 귀염스럽게 올라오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아이도 싹둑합니다.
귀여운 가족이 됐죠? 귀엽네요. 잘라놓으니까 시원해서 좋아요. 모리스 아메이, 이 아이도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밑에서 나오고 있어서 영양분을 제대로 받지를 못하니까 잘 못 자라죠. 그래서 좀 위에서 잘라주면 이 아이들 쑥쑥 자랄 거예요. 그래서 이 아이도 싹둑. <laughs> 재밌네요. 이럴 땐 아깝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. 왜냐면 잘라도 이 아이들이 또 다시 하나가 될 수 있으니까요. 화이트 아이스, 이 아이도 정말 지금도 너무 예쁜데요. 또 이 아이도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자구가 두 개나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을 위해서 잘라주는 거예요. 양쪽으로 좀 잘라주고 싶었는데 그래도 너무 행할까봐 하나만 자르기로 했어요. 하나는 남겨두고 나중에 또 자를 거랍니다. 오늘 가지치기는 이렇게 4개를 해줬는데요. 또 이렇게 해주고 나서 또 이렇게 이 아이들을 바라보는데 무성하니 자라는 것도 좋은데요. 또 이렇게 자르고 보니까 이렇게 시원시원해서 또 좋네요. 또 가려진 아이들도 통풍이 잘 돼서 더 잘 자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오늘은 가지치기 하면서 또 영상에 이렇게 담았는데요. 가지치기 하려고 지금 하는데 망설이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가지치기는 해주는 게 식물한테 더 좋아요. 그래서 망설임 없이 가지치기를 해야 한다면 해주세요. 여기서 잠깐, 가지치기 할 때는 소독은 필수죠. 가위나 칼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소독해서 잘라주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또 영상에서 또 뵐게요. 끝까지 영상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